아,
씨,
파이팅!
네. 아, 야, 오늘 오늘 옷이랑 뒤에 저기, 야, 야, 오지 마, 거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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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 달라, 달라.
오케이.
오케이, 숲을 받고.
숲을 봤어요. 숲을 봤습니다.
이제 다시 나무를 보러 가고.
근데 지금 의상도 숲색이에요.
어.
네, 한 그루의 나무 같아요.
오,
나무 같아요.
너무 이뻐요.
숲색.
<laughs>
오케이.
어, 루틴 들어갔어. 랜딩 지점
오케이.
힘들어.
보고.
네, 랜딩 지점.
아, 잠깐만요. 좀 레슨 적용하실 거죠? 숲 보고 오셨는데.
그럼, 그럼요. 저는 숲도 받고, 그러니까 전에 받은 레슨 플러스 오늘 것까지니까 끝났습니다.
그러면 어디다 떨어뜨릴 거예요? 우측, 좌측?
우측이죠?
우측 오케이?
네. 왜냐면은 저 그 유프로님이 해주신 대로 저는 페이더잖아요. 그러면 우측으로 돼서 이렇게 딱 굴러갈 확률이.
페이더. 오케이, 오케이. 저기 우리 한혜진 씨는 페이더, 난 더러워.
네, 들어.
난 얼굴 더러워.
아, 근데 페이드인데 지금 훅바람 부니까 핀보다 우측
훅바람 부니까.
맞아.
네네네.
나는
어, 맞아, 맞아.
네네.
바람을 다
말씀이신 거죠?
네.
계산하시고.
지금 엄청 독한 사람이에요, 저 사람.
응.
다 계약, 계산하고 치는 거예요.
오, 머리가 좋으셔. 오,
바람, 바람.
어? 어?
아,
오, 그래도 오, 거리, 거리.
이거 될 것 같아.
볼 스피드 삼십일.
지금 얘기한 대로 그대로 갔어.
어, 음.
어, 지금 거, 얘, 얘기한 대로 진짜, 진짜, 진짜. 그냥 치면 될 것 같은데 한, 한, 하나, 하나, 두 개 정도만.
이거?
어.
되고 있나?
지금 한혜지
너무 많이 한 거 아니야?
아, 지금 가고 있어요? 나 안 가.
아니, 안 가고 있어요. 안 가고 있어요.
저기 안 가.
아, 안 가고 있어?
안 갔어요.
어.
한혜지 씨는 스핀량이 좋아서 진짜 핀 바로 이 미터 전에 떨어뜨린다고 생각하고
음.
어, 어, 진짜로 될 것 같아.
치시면 들어갈 것 같아요, 제발.
왜냐하면 구질 자체가 너무 좋아가지고.
마음, 마음가짐을 잡고, 마음가짐을 잡고.
오케이.
핀만 생각하세요. 강한
네.
어, 핀만 생각해.
믿음.
나만 생각해.
<laughs>
나야, 나.
신동수 씨를요? 아, 갑자기.
아니, 갑자기 죄송합니다.
강한 믿음.
음, 믿음.
믿음. 어, 좋았어. 첫 번째 거 진짜 좋았어. 어?
오, 오.
오늘 사고 치겠는데? 어?
아!
아니야, 지금 진짜 잘 쳤어, 이거. 이거 진짜로. 거의 핀 바로 옆에 딱 떨어져서 간 거이기 때문에 한 칸 어때? 한 칸.
좋습니다.
한 칸, 두 칸이야, 한 칸이야?
한 칸. 이 정도만?
됐어.
하기, 페, 옆으로 가니까 내가.
오, 어, 될 것 같아! 긴장들 하라고.
네, 그런 것 같아요. 마지막 도전.
마지막 도전.
심기일전에서
어,
어, 떨려.
할 것 같아. 뒤에서 막 아우라가 막 나오고 있어, 진짜로.
숲의 아우라.
응, 실패 아우라가.
숲의 아우라의 힘!
어? 어?
컸다. 아.
아, 그 방향은 지금, 지금 솔직히, 아니, 진짜 솔직히 한 백 번만 더 하면 들어갈 것 같아. 그 안에. 방향이 지금 너무 좋아. 근데 결론은, 결론은 탈락.
탈락.
들어오세요. 오케이.
아. 어, 이게 저번보다 더 아쉬워요. 이게,
아, 근데 방향이 완전히 좋은데 뭐 지금.
아, 이게 정말 레슨이 대박.
어.
파나 버디를 지금.
어, 그거는 그냥 이제 예약.
아, 그러네. 우리가 이게 좋은 게 그거다.
어, 어, 어.
홀인원을 연습하니까 버디가 되게 쉬울 것 같은 느낌이 드네.
그게 뭐
어, 지금 되게 이상하다.
느낌이 뭐 그냥
아니, 그니까 보통 이거야. 보통은 par three에 사람들이 아쉬워하는 게 버디나 파를 아쉬워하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근데 우리는 치자마자 아쉬워해.
이거 <laughs> 잠깐만 있어봐.
아, 나 홀인원 못했어.
감독님 나 좀 비춰줘봐. par three에서 파하는 인간들은 왜 파하는 거야? 버디나 홀인원을 해야지. 어, 이런 느낌인데?
그렇게 해야지. 어, 네네네네.
버디를 노려야 돼 이제.
퀄리티가 높아지셨.
맞아요.
야, 우리가 점점 뭔가 배포가 커지고 있어.
와. 어. 근데 약간 우리가 점점 사람들이랑 말이 안 통할 것 같아. 어, 어, 우리끼리만.
그러니까 어디 가면 왕따 당하는. 야, 우리 넷만 치자.
여기 온 사람들만.
아, 우리 내리, 어, 한 팀 됐다. 우리 한 조.
오인 갈 거면 거기 도라이 형 있잖아. 한 명 껴가지고 그냥 오인 가자고.
아, 네네네.
딴 사람들하고 못 칠 것 같아.
못 칠 것 같아.
자, 오늘의 마지막 히, 이제 진짜 희망입니다.
음. 네.
예, 우리 유승현 프로님 보여줘. 근데 왜 이렇게 옆에 자꾸 몸을 긁어요?
예. 아, 저요? 아, 뭐 간지럽네요.
간지, 이제 뭐, 아, 아 미안해.
이거 새 옷, 새 옷, 새 옷. <laughs>
긁으셔가지고. 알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팔 번으로, 팔 번으로 정확한 루틴을 가지고 팔 번으로.
해봐. 어. 음.
안정적이 안정적이.
어. 아, 진짜 스윙 좋아.
좋다, 좋다.
왼쪽에 왼쪽.
어.
어, 거리는 맞아. 거리는 맞아.
어.
왼쪽.
거리는 너무 좋아.
어.
거리는
어.
골스피드,
당신 빼고 다 맞았어, 오늘.
어.
어, 골프, 골스피드.
어. 어.
거리는 너 빼고 다 맞았어.
아니, 근데 봐봐. 진짜 이, 이건 어차피 이거 하- 스트레이트니까 이렇게 좀 해야 될 것 같아.
어, 해야 돼.
응.
그렇지.
어, 이러면, 어, 이, 이런 거, 이렇게.
우리 저번에 너무 아쉬워. 도전이 좀 아쉽다.
아니, 점점 우리가 가능성이 높아지는 게 나도 솔직히 돌리고 쳤어야 돼.
어, 어, 어.
나도 다 왼쪽으로 가잖아.
맞아.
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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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응.
저에게 힘을
이러면
어,
어, 아니
주세요.
어, 어.
가능성은.
진짜로 할 것 같아. 왜냐면 이제 이거 돌리는 걸 알아, 알았어.
어. 거리 너무 좋았어.
나는 거리 진짜 아깝거든, 계속.
응, 응, 응.
오케이, 됐어. 자, 집어넣고 오늘 저기 뭐 들어갑시다.
그러니까. 응.
고생들 하셨는데. 예. 고생했어요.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고생했어요.
이거 좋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제 우리가 아는 거야, 이거를.
어!
오!
어! 오빠, 이거 봐봐.
이제
내가 레슨했네.
똑똑하네. 근데 맞아. 근데 맞아. 이게 이제 우리가 하나하나 알아가는 거야.
조금만 더 하면, 조금만 더.
와, 진짜.
음, 하던 대로, 루틴 하던 대로.
어, 지금 진짜, 와. 저기, 저기. 왔어, 왔어.
왔다. 진짜 왔다.
어.
됐어, 됐어.
어.
된 거 같아. 진짜로. 그랬으면 난 아까 들어갔어, 진짜. 나도 세 칸 돌렸으면.
아, 왜냐면 핀이 여기 있었고 여기 떨어진 거니까 바람만큼 이렇게 된 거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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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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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그래, 그래. 아유, 귀엽다. 어, 그래.
음, 귀엽다. 귀엽다.
뛰어오렴.
어.
자, 이제 집어넣으면 돼.
네.
이거는 긴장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십 회 안에 할 것 같은데, 진짜?
음. 어, 진짜 지금 완전
음, 이건 긴장해야 돼.
오케이.
바싹 왔어.
됐다.
바람 좀만 더 바람.
됐다. 바람 탔다.
바람 좀만 더 바람 좀만 더.
탔다. 어, 됐다.
어떡해. 아, 조금, 아!
그린 그린 앞에 좀만 더 떨어지 일 미터 앞에만.
아, 바람을 많이 먹었어.
야,
하늘에서.
일 미터
근데 오늘
공중에서.
앞에만.
우리, 우리 오늘 실패했지만 나 지금 뭘 봤어.
어.
나 빛을 봤어.